자, 민재 선생님이랑 같이 여섯 문제 오답을 해보도록 합시다. 두 집합 A, B에 대해서 다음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자, 기역 안 되는 거 알지? 기역은 왜 안 돼? 집합이 같다고 해서 원소 구성이 같은 건 아니니까. A가 일, 이, 삼이고 B가 일, 삼일 때, 자, 원소 세 개에서 두 개 뺐으니 한 개 돼야 되겠죠? 어, 공집합 맞고요. 그러면 기역 틀리고 니은 틀리고 디귿 맞네. 리을은 얘는 어떻게 보는 거야? 그치? X는 구의 약수 잘 적어놨네. 리을은 n은 정수로서 정수라고 했으니까 일, 삼, 구도 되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구도 되겠죠. 그래서 리을이 틀렸네요. 어, 아마 미음이 질문인 것 같은데 어떤 원소가 B 집합의 원소이면 육 빼기 x도 B 집합의 원소가 된다. 이 말은 B가 구성이 자연수거든? 그럼 얘가 뭐 돼야 된다? 자연수가 돼야 된다는 거지. 안 되겠다. 바꿔야 되겠다. 그래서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구성이면 일, 이, 삼, 사, 오, 육. 육은 안 되고요. 일이 들어가면 누가 들어간다 그랬어요? 일이 들어가면, 아이고, 일이 들어가면 누가 들어가게 돼 있다? 오가 들어가고 이렇게 쌍으로 들어간다 했지. 그럼 일의 경우의 수는 모두 몇 가지고, 경우의 수 두 가지고, 이도 일이 들어가면 이가 딱, 오, 아니, 다시 일이 들어가면 일이 집합의 원소가 된다면 가운데를 기준으로 해서 어차피 누군 들어가게 돼 있어. 오는 들어가게 돼 있어. 얘가 들어가거나 안 들어가거나, 들어가거나 안 들어가거나, 들어가거나 안 들어가거나 이렇게 따진다면 경우의 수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에서 여덟 가지가 나오는데 자연수라는 원소가 있으려면 모두 안 들어가는 경우인 요 케이스에는 제외를 해야 돼. 그래서 일곱 개 된다. 맞는 말이겠죠? 팔 빼기 한 가지 경우에서 일곱 개. 맞다. 어, 혹시 백칠십일 번도 질문인지 모르겠는데 그냥 한번 해볼까요?
이것도 일, 이, 삼, 사, A 이렇게. 쌤이 이런 경우에는 이제 표 만들어가지고 그 남-, 만들어질 수 있는 구성을 생각을 했었잖아. 그러면 이, 삼, 사, 오, A 플러스 일, 사, 오, 육, 칠, A 플러스 삼, 육, 칠, 팔, 구, A 플러스 오. 자, 겹치는 거 빼고 세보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까지 나왔어. 여기까지 모두 몇 개 나왔지? 여덟 개가 된 거지. 근데 원소가 총 열 개가 돼야 된다고 했고, 음, 만약에 쌤이 지금 표시하는 아이들이 모두 다르다면 총 열한 개겠지, 그러면. 근데 열한 개 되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 이 중에 파란색 중에 하나는 누군가와 겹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얘가 얘랑 겹치게 된다면 A가 얼마가 된다면 칠이, 아, 팔이 된다면 얘는 구가 되고 얘는 십일이 되고 얘는 십팔이 되는 거니까 십삼이 되는 거니까 A 최대값은 팔이 되면 되겠다. 어느 학교에 이백 명을 대상으로 두 체험활동 A, B를 신청한 조사를 하니까 A를 신청한 학생은 B를 신청한 학생보다 스무 명이 많은 거야. 그럼 내가 A, B, X 이렇게 가져왔을 때 A 더하기 X는 B 더하기 X보다 스무 명이 많은 거지. 그럼 A는 B 더하기 이십이다. 이렇게 얘를 B 더하기 이십으로 바꿔서 놓잔 말이야. 어느 체험활동도 신청하지 않은 학생은 이게 뭐예요? A 도 신청 안 하고 B도 신청 안 한 학생인 거잖아. 그럼 A 합집합 B의 여집합인 거잖아. 개수, 그지? 그럼 이건 전체 개수에서 뭐를 뺀 거와 같다? 합집합을 뺀 거랑 같은 거야. 그럼 합집합은 어, 아무것도 신청하지 않은 학생은 어, 하나 이상을 하나 이상을 체험한 학생, 이게 A 합 B잖아. 요 학생보다 백 명이 적었다. 하나 이상을 신청한 학생보다 백 명이 적었다는 거죠. 그러면 쌤은 전체 인원을 알, 알고 있어요. 이백. 요걸, 이거를 뭐 K라고 두면은 K 빼기 백인 거니까 K는 백오십이다. 전체 인원은 백오십이다. 라고 볼 수 있겠네. 그러면 A 더하기 X 더하기 B가 합집합의 개수인데 백오십인데 어, A는 B 플러스 이십이래. 그러면 이비 플러스 X는 백삼십이 돼야 되잖아.
이때 A 활동만 신청한 학생 수의 최대면 여기 있는 인원의 최대를 묻고 있는 건데 이러려면 X가 최, 최소가 되면 되는 거거든. X가 영이면 얘가 백삼십인 거니까 B는 육십오가 나오게 되고 육십오에서 이십을 더하면 팔십오가 A만 신청한 학생 수의 최대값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자, 백팔십구 번. 어, 이러면 삼십육의 약수로서 다 깔아놓고 시작을 해야 되겠다. 삼, 십이, 사, 구, 육까지. 이때 쌤이 점선으로 연결을 좀 지어놓을게. 이 들어가면 삼십육, 삼 들어가면 십이, 사, 구, 육은 혼자. 요렇게 해서 나눠가지고 생각을 해보면 어, A 중에서 원수가 가장 많을 때 집합을 B, 가장 적은 집합이면 육만 들어가면 되겠다. 그치? 그러면 일, 이, 삼, 사, 육, 구, 십이, 십팔, 삼십육. 요게 뭐가 되고? B가 되고 C는 육이 되면 되겠지. 육 혼자만 있어도 되잖아. 그럼 빼면은 일, 이, 삼, 사, 구, 십이, 십팔, 삼십육. 이렇게 쉼표 잘 찍어주시고 이러면은 B 빼기 C가 될 수 있겠다. 그 다음에 요, 요것이 무리수임을 보이는 과정을 귀류법으로 유리수라고 가정하면은 유리수는 분수니까 요렇게 둬보자는 거야. 그리고 피큐는 서로소인 자연수라고 둔 거지. 그러면 P를 여기다 곱해, 민재야. P 루트 n제곱 마이너스 일은 Q거든. 제곱하면 P제곱에 n제곱 마이너스 일이 Q제곱인데, 자, 그러면 얘나 얘는 누구의 약수야, 얘네들은? 그치, Q제곱의 약수야. 근데 피큐가 서로소 관계면 P와 Q가 이미 공약수가 일밖에 없는 관계면 P제곱과 Q제곱도 서로소 관계인 거지. 그지?
그 약수가 있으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p제곱은 일만 가능해. 그러니까 더 쉽게 생각해보면 어? 너는 Q제곱의 약수네? 근데 약수인데 뭐 이나 삼 이런 거 돼버리면은 안 되거든. p제곱의 약수가 또 p인 거니까. p와 q가 서로 소면은 p가 될 수 있는 값은 일밖에 없겠죠. 그렇죠? 약수인데 서로소가 되는 약, 숫자는 일밖에 없다는 거야. 어, 이해가 됐길 바래요. p제곱이 q제곱의 얘가 지금 q제곱의 약수잖아. 약수이면서 q제곱과는 또 무슨 관계? 서로소가 돼야 되잖아. 이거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하려면 p는 일, 제곱은 일밖에 없다. 그래서 p는 일밖에 없다. 이렇게 보는 거라고. 알았지? 오케이. 그러면 뭐 가정이야 지금? p가 일이면은 얘는 어떤 식이 돼? n제곱 마이너스 일이 q제곱이 되잖아. 그죠? 그럼 n제곱은 어떻게 돼요? q제곱 플러스 일이 되겠죠? 거기서부터 다 지울 자리 없으니까 쌤 지금 여기까지 온 게 어디까지인지 알아야 돼요. 가는 Q, 어 이건 했네. 그러면 일 번 이 Q가 어 이케이라는, 그러니까 모든 자연수는 짝수 홀수로 또 제일 구분하기 쉽잖아. 그래서 Q가 짝수라고 가정을 해보면 우리가 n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얘는 q제곱 플러스 일인 거니까 당연히 q제곱보다는 크고 q 플러스 일의 제곱보다는 작은 거야. 그러면 Q 요, 요 아이디어로 지금 문제를 풀려고 하는 거거든? 알겠지? 자, 그래서 Q를 이케이라고 두자. 그럼 n제곱이, 다시 n제곱이 뭐라고? q제곱, 머릿속에 이걸 생각해야 돼. 아, n제곱은 q제곱 플러스 일이었지? 그러면은 q제곱보다는 크게 맞지? 그래서 이케이의 제곱보다는 크고, 그러면 q 플러스 일, q보다 한 개 더 큰 q에다가 일 더한 걸 제곱한 이케이 플러스 일의 제곱보단 작은데, 그러면 이, 이케이보다 큰 자연수가 있고 이케이 플러스 일보다 작은 자연수가 있어야 되는데 일 번, 아니, 이보다 크고 삼보다 작은 자연수 있어요? 없잖아요. 그래서 n은 저기 뭐야? n은 뭐가 된다? 존재하지 않는 거지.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번째 상황도 마찬가지지. 아, 그러면 Q를 홀수로 봐봐야 되겠다. 이렇게 홀수로 본 거야. 그러면은 Q제곱이 이 케이 플러스 일의 제곱인 거고 n제곱이 있고 홀수 플러스 어, 이다, 여기다 일 더하면 어떻게 돼? 이가 되겠지. 그러면 이 케이 플러스 일보다 홀수보다 크고 짝수보다 작은 이거 만족하는 n은 존재하지 않잖아. 그지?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보는 거죠. 따라서 아예 존재하지 않으니까 틀린 말이란 얘기예요. 이제 흐름 알았지? 이게 이 케이, 아이고, 아이고, 너무 크다. 이 케이보다 큰 n이 이 케이 플러스 일보다 작다를 보이기 위해서 여기 이 케이 플러스 일의 제곱을 가져오면 되고 요건 이 케이 플러스 일의 제곱보다 큰 n이 이렇게 가져오는 거야. 자, 백팔십일 번. P섬에 사는 사람은 오직 진실말을 말하고 Q섬은 거짓을 말한대. 어, 그러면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이 말한 것 중에 A가 참을 얘기하고 B가 거짓을 얘기하면 피큐섬의 사람들이 어떻게 존재할 수 있는지 봐보자. 피큐. A가 참을 얘기했다면, A가 한 말이 참말이라면 A, B, C는 모두 Q에서 왔어야 돼. 근데 이러면 A가 Q섬에 들어가 있게 되잖아. 그럼 A가 한 말은 거짓이 돼야 된다는 말이지. 그 모두 Q섬에서 왔다가 될 수 없기 때문에 이 상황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기역은, 아, 그 이 상황은 모순입니다. 그럼 A와 B가, A가 거짓을 말하고 B가, B가 참말을 얘기했다라고 하면 P랑 Q에 대해서 A가 한 말이 거짓이면 우리는 모두 Q섬에서 왔다가 거짓이면은 저것의 부정은 참이겠지. 그러면 누군가는 Q섬에서 오지 않았다가 돼야 되는 거야. 그럼 B가 한 말이 참이면 우리들 중에 오직 한 사람만이 P섬에서 왔다가 되는 거지. 그럼 P섬에서 온 사람이 A이고 B, C가 된다면 오직 한 사람이 P섬에서 왔고 P가 한 말이 A가 한 말이 거짓이 된다면은 A가 이렇게 돼버리면 모순이지. A가 한 말은 참말이 돼야 되는 거니까 A는 거짓말을 안 한 게 되거든. 그럼 요걸 만족할 수가 없으니까 여기 오면 안 되겠죠? 그럼 A는 여기 있어야 하고 우리들 중에 오직 한 사람이 P섬에서 왔다가 참이 되려면 B는 여기 있어야 하고 C는 여기 있어야 되겠네. 그러면 A가 한 말은 거짓이 되는 거니까 모두 Q섬에서 왔다가 거짓인 거니까 A가 한 말이 거짓인 게 맞고 B가 한 말이 참말이 되는 거니까 오직 한 사람만 P섬에서 왔다면 정답은 오 번이 돼야 되겠다. 그치? 그 다음에 백칠십구 번. 자, 백칠십구 번은 여기서 모든 실수에서 항상 성립하기 위해서는 x는 일 빼기 k인데 얘가 모든 양의 실수가 다 들어가야 돼. 그러면 일 빼기 k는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겠지. 그러니까 영보다 큰 모든 실수가 다 들어가기 위해서는 일 빼기 k는 여기 있어야 되는 거지. 근데 요렇게 있어도 어차피 양수는 다 들어가잖아. 그럼 k는 일 이상이다 이렇게 나오게 되고, 저거는 어떤이네요. X가 영보다 작은 어떤이 붙으면 하나라도라고 했지 쌤이? 하나라도 만족하면 됩니다. X가 케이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은데 여기 영이 있으면 케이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다 이 범위 안에 음의 실수가 하나라도 들어가면 돼요. 그러면 케이 마이너스 삼은 영보다 작아야 되겠지. 그래서 k는 삼보다 작다 하고 나오게 되겠네요. 그러니까 합치면은 일보다 크거나 같은 k는 삼보다 작다가 정답이 돼야 되겠다. 그치? 왜 삼이 안 되냐면 k가 k 여기에 여기 케이 마이너스 삼이 이렇게 그려졌는데 얘가 영이라고 생각해봐. 그럼 음의 실수가 하나도 못 들어갔잖아. 그치? 음수가 한 개라도 들어가야지 참인 거야.